토레스 항해사가 충파라 개꿀이라고요? 아, 그래요? 이분? 이분 개꿀이에요? 충파 공격력 증가 2개에다가 혼란 충파 딱 이제 이것만 달아도 유효 스킬 3개고, 충파 방무에다가 광역 충파도 만약에 다 나온다고 치면은, 오, 이 친구 뭔가 좀 조합을 하고 싶은데? 신규 콘텐츠 살바도르 레이스가 추가가 됐다 합니다. 살바도르 레이스 등급 S등급, 선단 레벨이 40 넘으셔야지 이 제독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하고요. 아마 이렇게 신규 제독으로 나오는 제독들 같은 경우에는 레드젬으로 구매가 가능할 거예요. 블루젬으로는 아마 안 될 겁니다. 그리고 특기 같은 경우에는 백병술이랑 충파술을 보정해준다 하네요. 직업효과, 회피 증폭, 추가 백병 회피가 4.6% 증가합니다. 명중이 5% 증가합니다. 일단 임무효과 보겠습니다. 백병 피해 무시. 백병 공격으로 피격 시 1.6% 확률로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. 지금까지 확률적으로 무적이 되는 그런 게 있었나? 좀 신기하긴 하네요. 아, 근데 맞아요. 이게 2.6% 확률이니까 확률로 따지면 40대나 맞아야지 그 중에 한 번 발동하는 거잖아요. 일단 이거는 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백병 시 추가 고정 피해. 백병 공격 시 14.4% 확률로 고정 피해가 4 추가됩니다. 근데 저는 이거 고정 피해 잘 모르겠는 게, 이게 이렇게 수치로 딱 적혀 있는 게 사실 좀 커요. 이게 4라고 하는 게 뭔가 확 와닿지가 않아가지고, 이게 4 추가된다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백병 위력 중에서 뭐 28, 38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. 거기에서 4가 추가된다는 건지. 아, 선원 4명 더 썰린다고요? 아, 선원 4명 더 썰린다. 보겠습니다. 추가 고정 피해. 추가 고정 피해가 14.4% 확률로 고정 피해가 4 추가됩니다 하셨는데, 한 명 있을 때는 확률이 이 정도인데 두 명부터 확률이 이렇게 좀 확 올라가긴 하네요. 확률이 올라가봤자 3.2% 정도 올라가는 거여가지고 확실히 체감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백병시 추가 고정 피해가 있는 항해사들은 이렇게 4명이 있다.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제도도 포함해가지고 총 4명이 있는데, 5명이 모이기 전까지는 확 와닿는 그런 피해는 입히는 그런 스킬은 아니어가지고 엄청나게 중요하게 다룰 만한 스킬은 아닌 것 같아요. 다음은 해전 기술입니다. 정밀 백병. 지금까지 알려졌던 그런 뭐 정보에 따르면은 이게 해전 기술이 정밀 백병이 아니라 난정 백병이라 해가지고 한 명이 여러 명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 있어요. 이제 보통 그런 스킬에는 다 광역이라든지 뭐 난전 뭐 그런 것들이 붙는데, 이번에 나오는 살바도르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난전 백병이라는 스킬이 붙을 예정이었는데 바뀐 것 같습니다. 제독 명령 보겠습니다. 목숨을 건 돌격. 아군 전체의 추가 백병 공격력을 66.6% 증가시키지만 모든 추가 방어력을 42.9%.
완전 하이 리스크인데? 지금 이거 봤을 때는 글쎄요, 잘 모르겠네요. 한 턴에 애들을 막 죽이지 않는 이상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? 일단 뭐 이거는 좀 호불호가 많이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한번 잘 참고하셔가지고 활용법 좀 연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연대기 클리어 필수 조건은 선단 레벨 50에다가 네파 100, 돌파 60, 쇄빙 40이라 합니다. 주요 획득 항해사. 맨 왼쪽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뭔가 S급인 것 같죠. 연대기 완료 후 고용 가능하다고 했으니까. 토레스 항해사가 충파라 개꿀이라고요? 아, 그래요? 이분? 이분 개꿀이에요? 충파 공격력 증가 2개에다가 혼란 충파 딱 이제 이것만 달아도 유효 스킬 3개고, 충파 방무에다가 광역 충파도 만약에 다 나온다고 치면은 오, 이 친구 뭔가 좀 조합을 하고 싶은데? 원작 항해사 8명이 추가가 된답니다. 첫 번째 나오는 항해사는 S등급의 항해사인데 언어가 5레벨이네? 저 약간 언어 5레벨 약간 패티시 있거든요? <laughs> 성능이 좀 구려도 언어 5레벨? 그러면 다시 봐요. 아, 근데 이분이 언어 5레벨이라고 하니까 아, 뭔가 좀 탐나긴 합니다. 근데 5레벨이 또 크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한 게, 지금 보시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에스파니아, 오스만, 그러니까 에스파니아가 점유하고 있는 항구가 아니라면은 오스만 폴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5레벨 언어가 있는 항해사가 풀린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좀 활용하고자 하는 항구가 오스만이라든지 폴트가 점유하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굳이 지금 나오는 이 항해사를 페르시아가 있다 해가지고 고용할 필요는 없긴 하죠. 그래서 보겠습니다. 일단은 포방증 있고, 자파거래 전문? 뭐 자파 나중에 뭐 좋은 거 뜨나? 이거 자파 넣어준 거 설마 이거 이번에 나오는 신규 교육품 자파 아니야? 설마? 호주에서 악기 하나 나오거든요? 저는 공예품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거 자파 뜨는 거 아니야? 자파인데 막 갑자기 단가 막 1500이래. 코콜라에 팔면은 막 가격대 막 4만원 막 찍고. <laughs> 아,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낸 게 좀 납득이 가는데 지금 자파는 잘 모르겠어요. 다음 보겠습니다. 항해사 효과, 달콤한 화술, 거래 점수 순위 기준이 0.4% 감소합니다. 야, 드디어 이번에 업데이트 하는 거 관련해가지고 관련된 항해사 나왔네요. 기회포착. 아, 맞네. 강카솔님 자파보다는 기회포착용으로 쓰지 않을까라고 하셨는데, 아, 제가 이걸 이제 봤네요. 아, 맞네. 포방 뭐 좋고, 뭐 자파거래, 아, 뭐 알았고, 달콤한 화술 오케이. 근데 하지만 <laughs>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기회포착 있으면 최고죠. <laughs>